아, 여기는 예, 천마산입니다. 예, 천마산 계곡인데, 어, 물 너무 좋습니다. 깨끗하고, 아, 이런 풍경인데, 요렇게, 예, 어, 파릇파릇 예, 새싹이 올라온 나무가 있죠. 이 친구는 이런 계곡에서 자라는, 예, 그 기름나무입니다. 예, 기름나무는, 예, 다른 나무에 비해 가지고, 예, 일찍 새싹이 올라왔는데 벌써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장미과 벚나무 속 식구죠. 예, 잎 아래쪽 기부에, 예, 밀산이 두 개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예, 요거 바로, 예, 기름나무입니다. 예, 오늘은 천마산에서 여러분께, 예, 식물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왼쪽에는, 네, 남산제비꽃, 예, 오른쪽에는 이렇게 잎이 이렇게 상당히 깁니다. 삼각상으로 이렇게 긴 형태인데요. 털도 거의 없, 없습니다. 이 친구는. 예, 요거 바로 태백제비꽃입니다. 이 태백제비꽃하고 <laughs> 여기 남산제비꽃하고 사랑을 나누게 되면은, 예, 단풍제비꽃이 생깁니다. 예, 앞에 아주 예쁜, 예, 태백제비꽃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산에서 주로 볼 수 있는 그 하얀색 그 제비꽃은, 아, 태백제비꽃하고, 아, 잔털제비꽃이 있습니다. 남산제비꽃은 워낙 잎이 많이 갈라져서 여러분 잘 아실 거고요. 아, 중, 수도권 산에 가서 뭐 이렇게 하-, 흰 꽃을 만났다, 잎이 이렇게 좀 길다 치부, 치부면, 예, 태백제비꽃이고, 나머지는 거의 잔털제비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태백제비꽃이었습니다. 예, 앞에 올라오는 식물이 있는데요. 이 친구, 어, 주-, 이 친구는 줄기가 사각이네. 몰랐는데. <laughs> 예, 예, 이렇게 오른쪽에 두 개가 나비처럼 날아다니죠. 슉, 그죠? <laughs> 왼쪽에도 나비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네, 나비나물입니다. 예, 잎이 나비처럼 생겨서 나비나물인데요. 잎 아래 부속체를 타겹이라 그러는데, 타겹이 요렇게, 타겹도 아주 예쁘죠. 타겹이 정말 나비 모양이네요. 예, 타겹까지 같이 봐주는 센스, 예, 좋습니다. 예, 나비나물이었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제비꽃은, 예, 잎이 요렇게 <laughs> 요렇게 아래쪽 여기, 여기가 가장 그 넓잖아요. 요런 걸 보고 신장형이라 그러는데 거의 뭐 반달 모양. <laughs> 예, 요게 바로, 예, 콩제비꽃입니다. 예, 사, 산에서 볼 수 있는, 아, 이렇게 줄기에서 이렇게 꽃이, 줄기에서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유경성 제비꽃이라 그러는데요. 예, 콩제비꽃하고 졸방제비꽃, 예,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 다음에 고산에 있는, 아, 노랑, 노랑제비꽃 한 세 종을 수도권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잎이, 어, 신장형 <laughs> 또 뭐 좀 반달형, 예, 요거, 예, 유경성 제비꽃인, 예, 콩제비꽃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아, 요즘 이 식물이 쑥쑥 올라와 가지고 자주 잘 보이는데요. 일단 줄기는 사각이에요. 잎이 이렇게 네 개로 돌려나면서 잎자루도 꽤 있죠, 그죠? 키도 저게 지금은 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게 훨씬 더 크거든요. 요게 바로 꼭두서니과의 대표 식물 꼭두서니입니다. 꼭두서니도 예, 우리 뭐 수도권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식물이죠. 요즘 쑥쑥 올라와서 여러분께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꼭두서니과의 꼭두서니였습니다. 제비꽃계의 사랑꾼이죠. 예, 잎이 이렇게 완전히 갈라지면서 잎자루도 있습니다. 조금씩. 예, 이렇게 이 정도 갈라져야지만 완전히 심절 끝까지 갈라져야지만 남산제비꽃입니다. 예, 남산제비꽃은 예, 사랑꾼으로 남쪽에는 외제비꽃하고 사랑을 나누고요. 아, 중부지방에서는 뭐 털제비꽃, 예, 그 다음에 어, 뭐 흰털제비꽃, 예, 사랑을 많이 나눕니다. 아, 남산제비꽃하고 예, 태백제비꽃하고 사랑을 나누면 예, 단풍제비꽃이 되죠. <laughs> 예, 아주 사랑꾼입니다. 아, 남산제비꽃이었습니다. 남산제비꽃은 예, 전국 어디서나 대부분 다 볼 수 있습니다. 예, 잎이 많이 갈라지는 제비꽃계의 사랑꾼, 예, 남산제비꽃이었습니다. 이 앞에는 예, 남산제비꽃과 예, 이 친구는 예, 잔털제비꽃으로 보입니다. 산에 가서 예, 그냥 이렇게 거의 둥글게 하얗다 그러면 수도권에서는 예, 거의 잔털제비꽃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지금 이 꽃은 지금 남산제비꽃으로 보이는데요. 남산제비꽃하고 지금 잔털제비꽃이 예, 같이 있는 모습이네요. 어, 수도권 산에 가서 <laughs> 잎이 거의 이렇게 뭐 하트 모양이다. 예, 잔털제비꽃으로 봐도 확률적으로 상당히 높습니다. 아, 잔털제비꽃, 예, 남산제비꽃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방금 잔털제비꽃 말씀을 드렸는데 이 친구가 잔털제비꽃이네요. 이렇게 하트 모양. 아, 이게 수도권 산에 가서 이렇게 요런 모양의 잎이다. 거의 잔털제비꽃입니다. 예, 꽃이 거의 녹색으로도 좀 보이네요. 이 친구. 꽃이 희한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어, 이런, 이런 형상도 나타나네요. 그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laughs> 제비꽃하고 완전히 틀리죠. <laughs> 예, 그래도 요거는 예, 단프, 아, 저기 잔털제비꽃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어, 꽃이 되게 신기합니다. 산에, 수도권 산에서 볼 수 있는 대표 제비꽃, 예, 대표 흰색 제비꽃, 예, 잔털제비꽃입니다. 이렇게 흰색, 흰색이면서 이렇게 거의 하트 모양, 하트 모양보다도 이렇게 뭐 이렇게 많이 갈라지기도 하는데 앞쪽 위쪽이 이렇게 이렇게 털도 조금씩 있죠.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둥근 털은 되게 많은데 이 친구 그 친구보다는 많지 않고 잎자리에 털이 보이죠. 이렇게. 그리고 예, 수도권 산에 가서 이렇게 잎이 거의 둥글다 싶으면 예, 잔털제비꽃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예. 태백제비꽃도 있는데 태백제비꽃은 이렇게 되면서 좀 이렇게 길죠. 이 친구는 요쪽 이렇게 하트 모양. 예, 요거 잔털제비꽃입니다. 제비꽃이 어렵기 때문에 제가 큰 흐름만 알려드립니다. 예. 수도권 산에는 <laughs> 예, 흰색이다. 예, 거의 하트 모양이다. 잔털제비꽃으로 봐도 무방, 무방합니다.
같은 식물이라도 예, 보이면 여러분께 많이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 친구가 바로 남산제비꽃이죠. 이렇게 잎이 많이 갈라지는, 예. 여러분 이 정도는 아실 것 같아요. 남산제비꽃에는 또 꽃에 향기가 난다는데요. 예, 제가 향기를 맡아보지 못하고 이렇게 멀리서 좀 찍고 있습니다. 예, 사라, 어, 제비꽃계의 사랑꾼, 예, 남산제비꽃이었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제비꽃은 예, 줄기를 좀 쑥쑥 냈습니다. 이 친구는 자, 이렇게 보면은 어, 그 이발의 부속처를 예, 타겹이라 그러는데요. 타겹이 이렇게 빗살무늬 모양이죠. 예, 남쪽 지방에 있는 낚시제비꽃도 이런, 이런 모양인데요. 요거는 꽃이 나중에 이렇게 줄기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유경성 제비꽃인데요. 요거는 예, 졸방제비꽃으로 동정해 볼게요. 아, 잎이 이렇게 요 하트 모양인데 조금 나중에 이렇게 좀 길어집니다. 이렇게. 예. 꽃은 예, 줄기에서 올라오면서 어, 또 이발의 부속체 타겹은 빗살무늬 모양. 예. 전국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전국구 예, 졸방제비꽃입니다. 앞에 있는 이 제비꽃은 네, 수도권 산에서 자라는 예, 대표 제비꽃이죠. 예, 털제비꽃입니다. 털제비꽃. 뒷면이 조금 자주색도 돕니다. 이렇게 친구는. 이렇게. 예. 예, 수도권에 가서 예, 산에서 보라색 꽃을 만난다 그러면 거의 뭐 털제비꽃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예. 하나하나 세세하게 아는 것보다는 예, 이렇게 큰 흐름을 알면 좋습니다. 예, 수도권 산에서 볼 수 있는 네, 대표 보라색 제비꽃은 예, 털제비꽃, 또 흰색 제비꽃은 예, <laughs> 저 그 잔털제비꽃, 그 다음에 뭐 태백제비꽃 정도 이렇게 이렇게 큰 흐름으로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예, 요거 예, 수도권 산에서 예, 대표적으로 자라는 보라색 제비꽃, 예, 털제비꽃입니다. 와, 이 앞에 잎이 엄청 큽니다. 제 손바닥만 합니다. 예, 이 친구인데요. 지금 꽃은 안 보이는데요. 이거 예, 한국 안전부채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그 애기 안전부채도 있는데 예, 애기 안전부채는 꽃이 한 여름쯤에 피고요. 이 친구는 지금 예, 꽃이 피는데 지금 꽃이 없습니다. 예, 한국 안전부채는 꽃의 봄이, 봄에 피고 애기 안전부채는 예, 잎이 다시 사그러지고 난 후에 나중에 여름쯤에 꽃이 핀답니다. 예, 천남성과의 독초, 예, 한국 안전부채입니다. 잎이 많이 커졌습니다. 앞에 있는 이 꽃은 네, 일단, 일단은 예, 꽃잎이 이렇게 갈라지지 않았죠. 꽃잎이 갈라지지 않았고 꽃줄기에도 털이 거의 없는 예, 큰 개별꽃입니다. 예, 꽃잎이 갈라지고 꽃자, 어, 꽃자루에 털이 있으면 예, 그 친구는 개별꽃이죠. 예, 강원도에 가니까 <laughs> 아, 이런 개별꽃 종류도 모르는 게 많더라고요. 뭐 태백 개별꽃, 뭐 덩굴 개별꽃, 예, 뭐 그다음에 숲 개별꽃, 뭐 이런 종류가 또 있는데 수도권에서 주로 보이는 거는 예, 개별꽃하고 큰 개별꽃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앞에 보이는 식물은 석죽과죠. 석죽과. <laughs> 예, 이 풀들은 예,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리는데 예, 석죽과, 현삼과, 꿀풀과, 용담과 이 네 개과가 거의 마주나기입니다. 이 네 개만 기억하셔도 되게 좋습니다. 이 친구는 일단 마주나기니까 예, 이 친구 예, 석죽과입니다. 예, 이 친구 예, 큰 개별꽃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이 친구들도 예, 잔털 제비꽃으로 보입니다. 예, 둥근털 제비꽃하고 잎도 좀 비슷한데 예, 둥근털 제비꽃은 예, 옅은 보라색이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 채, 이 꽃은 예, 흰색입니다. 이렇게 많이 있어요. 거의 보면 처음에 올라오는 거 보면 예, 둥근털 제비꽃하고 비슷하지만 둥근털 제비꽃은 <laughs> 예, 꽃이 보라색이어서 또 구별이 가능하죠. 예, 이거 잔털 제비꽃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왼쪽에 있는 개체, 오른쪽에 있는 개체 똑같은 예, 잔털 제비꽃입니다. 근데 잎 보세요. 잎이 이렇게 좀 작은, 작지만 이 친구는 상당히 큽니다. 예. 아, 꽃이 또 지면은 예, 제비꽃들은 잎을 훨씬 더 키우는데요. 예, 지금은 이런 모습이네요. 아, 수도권 산의 대표적인 흰색 제비꽃, 예, 여러분께 잔털 제비꽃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한번 또 당겨 볼까요? 옆꽃잎 측판에 털이 있나요? 측판에 털이 보입니다. 측판에 털이 있죠, 그죠? 예, 요거 잔털 제비꽃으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있는 이 제비꽃은 벌써 이렇게 잎이 다, 꽃이 다 시들었죠. 예. 제비꽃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일찍 펴는 제비꽃입니다. 예. 그 잎자루를 봐도 털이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예. 잔털보다 훨씬 이렇게 털이 어, 복슬복슬, 복슬복슬하게 많이 있죠. 예, 이 친구는 예, 제비꽃 중에서 보라색 제비꽃이면서 예, 옅은 보라색 제비꽃이면서 일찍 피는 예, 둥근 털 제비꽃입니다. 여러분께 꽃이 일찍 피는 예, 둥근 털 제비꽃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어린 잎은 예, 산층층이로 보이네요. 예, 꿀풀과죠. 꿀풀과로 잎은 이렇게 마주나기 당겨보겠습니다. 그죠? 마주나기 보이죠? 이렇게. 예, 꿀풀과는 또 줄기가 사각이 많습니다. 이 친구도 아마 예, 제가 느끼면은 예, 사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산층층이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앞에 있는 예, 이 식물은 일단 이렇게 잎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로 갈라지고 또 세 개, 세 개 이런 형태인데요. 요거 예, 맹미나리로 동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사냥가로 예, 잎, 아, 꽃은 나중에 흰색으로 꽃이 핍니다. 여러분께 맨미나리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여러분 동네에서는 예, 꽃마리를 많이 보실 텐데요. 예, 산에서는 예, 이렇게 보이는 거는 예, 참꽃마리입니다. 참꽃마리는 뒤에 잎, 잎을 보게 되면은 좀 당겨 보겠습니다.
예, 잎이 한 주맥인데 지금은 한 주맥이 잘 나타나지는 않은데, 여기 참꽃마리 지금 어렸을 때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산에서 볼 수 있는 꽃마리, 예, 참꽃마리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물망초하고 꽃이 똑같이 피죠. 예, 지치과입니다. 참꽃마리였습니다. 예, 이 앞에 지금 줄기를 쑥 키웠는데요. 친구의 미나리냉이죠. 예, 국가표준식물 목록에는 예, 배추과, 그 다음에 아, 국립생물자원관에는 예, 십자가과로 돼 있어 가지고 과가 두 개인 것 같지만 예, 국가에서 예, 이런 식물 관리하는 곳이 두 개다 보니까 예, 과가, 과가 지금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배추과 또는 뭐 십자가과 둘 다 맞습니다. 예, 미나리 냉이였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예, 보라색 제비꽃이 예, 수도권 산의 예, 대표적인 보라색 제비꽃입니다. 예, 요거 털 제비꽃입니다. 이렇게 줄기도 좀 이렇게 꽃자루도 좀 갈색으로 보이고요. 이 뒷면도 이렇게 좀 보면 아, 이렇게 좀 갈, 저기 자주색 기분이 좀 나타나죠. 요거 예, 그 요게 바로 예, 수도권 산에서 볼 수 있는 예, 대표적인 보라색 제비꽃, 예, 털 제비꽃입니다. 예, 측판에 털이 있는지도 한번 살펴볼게요. 측판에 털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옆꽃잎에. 예, 옆꽃잎에도 털이 있습니다. 이 친구. 예, 털 제비꽃이었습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제비꽃은 예, 남산 제비꽃이죠. 예, 잎이 이렇게 많이 갈라진 거요. 예, 옆꽃잎에 털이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아, 털 잘 보이시죠? 예, 털도 이게 있냐 없냐에 따라 가지고 예, 제비꽃 구별키가 많이 됩니다. 예, 남산 제비꽃은 예, 측판, 예, 옆꽃잎에 털이 있네요. 예, 남산 제비꽃입니다. 이렇게 확대해 놓으니까 제비꽃도 되게 예쁘죠? 예, 예, 남산 제비꽃이었습니다. 예, 수도권 산의 예, 대표적인 예, 흰색 제비꽃이죠. 예, 잔털 제비꽃입니다. 예. 꽃, 어, 옆, 측, 측판에 털이 있나요? 예, 측판에 털이 조금 보입니다. 예, 요거, 예. <laughs> 잎은 이렇게 거의 뭐 하트 모양을 보시면 됩니다. 예. 수도권 산에서 이렇게 하트 모양이다 치면은 거의 뭐 잔털 제비꽃으로 봐도 무방, 무방합니다. 여러분께 잔털 제비꽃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이 앞에 예, 제비꽃 중에서는 꽃이 좀 큽니다. 정말로 이렇게 요거 예, 잎이 또 이렇게 어, 좀 길죠. 털이 거의 없고. 요게 전형적인 태백 제비꽃 잎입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긴 형태. 예, 요거 예. 수도권 산에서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잎이 이렇게 삼각형으로 길다. 요거 예, 태백 제비꽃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털이 거의 없습니다. 예, 태백 제비꽃이었습니다. 예, 앞에 있는 현호색은 예, 꽃도 좀 커 보입니다. 일반 꽃보다는. 그리고 상판이 아주 통통합니다. 여기 쪽이 상판이 통통한데요. 잎에 점이 많죠. 예, 점 현호색입니다. 예, 점 현호색은 예, 특산식물로 아, 전세계 우리나라에만 있는 식물입니다. 많은 것 같아도 예, <laughs> 되게 귀한 식물이죠. 예, 꽃, 꽃 상판이 통통하면서 예, 잎에 점이 있는 예, 점 현호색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 예쁘죠? <laughs> 예. 예, 잎으로 만나는, 예, 이렇게 작은 거는, 예, 요거는 만주바람꽃으로 보이고요. 이 친구는, <laughs> 예, 요거는, 예, 원래 하나, 둘, 세 개면서 또 세 개로 갈라지는데, 요거는, 예, 꽁개바람꽃으로 보이네요. 예, 잎으로 만나보는, 예, 만주바람꽃은, 예, 꽃도 작지만 잎도 되게 작습니다. 예, 요거 만주바람꽃, 예, 오른쪽은, 예, 꽁개바람꽃, 예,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예, 만주바람꽃과, 예, 꽁개바람꽃이었습니다. 제가 방금 볼 때까지만 해도, 예, 이, 이게 꽃잎을 안 열었는데요. 이제 꽃잎을 열었어요. 아, 이렇게 보면은, 에, 꽃잎이 지금 한 다섯 장 정도 되는데 꽃잎 끝부분이 갈라진 게 보이시죠? 이렇게, 예, 갈라진 게 보입니다. 그리고 꽃자리에 털도 많이 있습니다. 예, 요거, 예, 그 개별 꽃으로 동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꽃자리에 털이 있고 그 다음에 꽃, 꽃잎 끝이 갈라지는 형태, 요거, 예, 다 개별 꽃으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오, 정말 많이 폈네요. 와, 이 앞에, 예, 산개불 주머니 노란 꽃이 참 예쁘십니다. 예, 잎이 이렇게 코스모스처럼 많이 갈라지죠. 그리고 줄기는 원형으로 속은 비었습니다. 예, 봄에 많이 볼 수 있는 개불주머니, 산개불주머니입니다. 앞에 이 나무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요렇게 <laughs> 예, 꽃이 아주 크지, 큼직하게 폈죠. 예, 요러, 요거는 호랑버들 수꽃입니다. 예, 호랑버들은, 예, 버드나무과로, 버드나무과 친구들이 암수 안 그런데요. 이 친구도 암꽃하고 수꽃이 따로 핍니다. 예, 지금 꽃이, 수꽃이, 꽃밥이 지금 다 그래 져가고 있는 상태네요. 예, 요거, 예, 산에서 볼 수 있는데 꽃이 조금 일찍 피는 것 같아요. 예, 호랑버들, 예, 수꽃입니다. 앞에 노란색, 예, 꽃이 예쁜데요. 꽃잎이 다섯 장이죠. 꽃잎이 다섯 장이면, 예, 장미과가 많은데요. 아, 이 친구 잎이 이렇게 세 개면, 예, 세잎 양지꽃인데 아래쪽에 잎이 또 있어요. 그래서 복엽인데요. 요거는, 예, 양지꽃이 되겠습니다. 이 앞에, 예, 쌍덩잎이죠. 이렇게. 근데 잎이 이렇게 쏙 들어간 걸 보고 요두라 그럽니다. 요두. 예, 요거는, 예, 물봉선, 예, 새잎이 되겠습니다. <laughs> 요, 그죠, 요두. 백목련 같은 경우에는 잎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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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죠. 요거는 철두인데 이 친구는, 예, 요두로, 예, 물봉선이 되겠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제비꽃은 이렇게 잎이 이렇게 생겼어요. 어떻게 보면 반달콩 제비꽃이라고도 불렀는데, 예, 콩제비꽃이죠. 예, 이 줄기에서 이렇게 꽃이 올라오다 보니까 꽃이 개화 시기가 졸방제비꽃과 마찬가지로 한 달 정도 늦습니다. 예, 요거 잎이, 예, 반달 모양, 예, 꽃이 줄기에서 올라오는 유경성 제비꽃, 예, 콩제비꽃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잎이 전형적인 잎이 이런 모습이에요. 엄밀히 따지면 이건 신장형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식물은, 네, 단나물로 부르는, 네, 영아자입니다. 초롱꽃과 친구들, 뭐 더덕, 도라지, 잔대, 예, 이 영아자, 영아자는 잎을 이렇게 자르면 하얀색 유액이 나옵니다. 예, 요거 잎을 이렇게 먹어봐도 정말 단맛이 납니다. 단맛이 나는, 네, 여러분께 초롱꽃과의 영아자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요거는 <laughs> 워낙 작네요. 예, 잎이 세 장씩이죠. 이렇게 당겨 보겠습니다. 요렇게 위에가 수평인 요게 세 개가 있는데요. 큰 갱이밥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식물은 네, 투구꽃입니다. 미나리 아제비과 투구꽃속인데요. 투구꽃속들 식물들은 옛날에 그 사약으로 사용했던 아주 독초들이 많죠. 예, 이 친구도 마찬가지인데요. 사실 진범하고 좀 비슷해가지고 상당히 헷갈리는데 이 친구는 잎이 이렇게 완전히 갈라졌습니다. 이렇게 끝에까지 끝에까지 갈라진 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예, 투구꽃입니다. 나중에 예, <laughs> 가을에 아주 파란색 꽃으로 아주 예쁘게 피죠. 예, 투구 모양의 꽃, 꽃인 예, 투구꽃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잎이 십열로 아주 깊게 갈라진다 입니다. 이 앞에 아주 어린 개체는 네, 맨미나리로 보입니다. 제가 이 맨미나리 옛날에 못, 알아, 못 알아봤는데 지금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로 나오고 여기 또 갈라져 가지고 또 세 개로 됩니다. 요거 맨미나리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네, 야생화와 제비꽃 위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 여러분 영상 즐거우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부족하지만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